예, 안녕하세요. 미국에서 잘 나가는 술의 제키변입니다. Uh, today I'm gonna show you top ten best selling vodka in America according to V P Pro Research. 오늘은 그 미국에서 어, 잘 나가는 그 best selling 그 브이피 프로라고 하는 리서치 기관에서 뽑은 보드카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number ten 플래티넘 보드카. 전부 이거 칠백오십 기준이에요. 제가 보여드리는 게. 이거는 제가 아, 팔 불 받고 있어요. 팔 불. 그 다음에 number nine 버넷 보드카. 아, 이것도 칠백오십 기준으로 제가 이거 팔 불 받고 있어요. 버넷 보드카. 그 다음에 number eight 피나클 보드카. 이거는 지금 제가 이거 그 칠백오십를 다 팔아갖고 이거 삼백칠십오 밀리리터로 보여드리는데 이거 칠백오십 기준으로 제가 아, 십이 불 받고 있어요. 피나클 보드카. 그 다음에 number six. 감사합니다. 아, number seven. 죄송해요. 아, number seven. 아, 캐롤 보드카. 이거는 제가 아, 이십육 불 받고 있어요. 그 다음에 number six. Number six는 그레이구스 보드카. 이거는 제가 칠백오십 기준으로 삼십삼 불 받고 있어요. 그 다음에 이제 number five. Number five는 앱솔루트 보드카. 이거는 제가 이십 불 받고 있어요. 칠백오십 기준으로 앱솔루트 보드카. 그 다음에 number four. Number four는 스베드카. 스베드카. 이거 칠백오십 기준으로 제가 십사 불 받고 있고 상당히 그 맛이 부드러워요, 이거. 그 다음에 number three. 뉴 암스테르담 보드카라고 하는 건데 이거는 제가 어, 칠백오십 기준으로 어, 십사 불 받고 있어요. 그 다음에 number two. Number two는 스미노프, 스미노프 보드카. 이거는 칠백오십 기준으로 제가 십사 불 받고 있어요. 그 다음에 number one 보드카. Number one 보드카는 티롤스라고 하는 보드카인데 이건 텍사스에서 만든 보드카인데 어, 이거 정말로 그 진짜 많이 나가는 보드카예요. 이게 아마 제가 듣기로는 모든 보드카, 위스키 뭐 이런 것, 데킬라 이런 거 다 합쳐서 그 이 원액, 원액 그 세일이 가장 많은 걸로 제가 들었어요. 약간 좀, 음, 이건 제가 상당히 좀 공감을 갖다가 했는데 이거, 어, 보면서 이 약간 이해가 안 가는 건 이거 맥코믹 보드카라고 있는데 이게 제가 칠 불 받는 건데 이게 이거 상당히 많이 나가는데 이게 좀 안 들어간 게 약간 좀 이상하더라고요. 그다 어, 이거 말고는 상당히 저도 이제 어, 공감하는 어, 그런 발표였던 것 같아요. 예, 그러면 오늘은 어, top ten best selling 어, 보드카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